한 사람의 평생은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누구도 알지 못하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느 칠십 대 어머니가 아들 집에 들렀다가 장롱 속에서 마주한 충격적인 광경으로 시작됩니다. 겉으로는 화목해 보였던 가족, 그러나 그 장롱 속에 숨겨진 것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세 사람의 관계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비밀이었습니다. 과연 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긴 여정을 함께 하시죠. 이야기의 주인공은 칠십사 세의 김순애 씨입니다. 남편을 십 년 전에 먼저 보내고 홀로 작은 시골집에서 생활하며 밭일을 조금씩 하고 있었습니다. 순애 씨에겐 하나뿐인 아들이 있었죠. 이름은 민수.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며 아내 지연 씨, 그리고 두 아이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순애 씨는 종종 아들 집에 들러 손주들을 돌보고 집안일을 도와주곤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 가족은 평범하고 단란했습니다. 손주들은 할머니를 보면 밝게 웃으며 달려왔고 며느리도 겉으로는 깍듯이 대하며 어머니, 오셨어요? 하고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어머니의 직감은 늘 마음 한쪽에서 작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그늘이 자주 드리워져 있었고 며느리의 태도 역시 따뜻하다가도 미묘하게 식어버리곤 했죠. 그날은 평범한 주말이었습니다. 순애 씨는 아들의 부탁으로 며칠간 아들 집에서 머물게 되었죠. 아들 내외는 맞벌이를 하다 보니 아이들을 챙기기 어려웠습니다. 할머니의 도움이 절실했기에 겉으로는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 부부가 출근하고 손주들이 학원에 간 뒤 집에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순애 씨는 빨래를 개고 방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안방 장롱을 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이불을 정리하려던 것이었죠. 하지만 그 순간 순애 씨의 눈에 들어온 것은 낯선 서류 뭉치였습니다. 장롱 깊숙한 곳, 옷더미 사이에 숨겨져 있던 두툼한 봉투. 순애 씨는 순간 망설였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에 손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각종 계약서, 등기부 등본, 그리고 신탁 계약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거기엔 충격적인 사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 아들 가족이 살고 있는 이 아파트 어머니가 알던 대로 아들 민수 명의가 아니었습니다. 등기부에는 채무 압류, 근저당 설정, 그리고 명의 이전 예정이라는 낯선 단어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죠. 순애 씨는 서류를 들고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이게 뭐야, 우리 민수 힘들다 소리 한 번 안 했는데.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알고 보니 아들 민수는 몇 년 전 사업에 실패해 거액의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안정적인 직장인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모든 급여와 재산이 채권자들에게 묶여있는 상태였던 것이죠. 게다가 장롱 속 다른 봉투에는 며느리 지연의 이름으로 된 이혼 상담 기록지가 있었습니다. 날짜는 불과 한 달 전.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남편의 빚으로 인한 갈등, 시어머니까지 함께 생활하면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이혼을 고려 중. 순애 씨의 손은 떨렸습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대하던 며느리가 속으로는 이미 가정을 지탱할 의지를 놓아버린 상태였던 것이죠. 그날 저녁 아들 민수가 퇴근하자 순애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민수의 얼굴은 지쳐 있었고 늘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죠. 잠든 손주들을 바라보며 순애 씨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이 아이들은 무슨 죄가 있다고. 다음 날 순애 씨는 다시 장롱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엔 더 깊숙이 작은 금고까지 열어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통장과 함께 민수가 남몰래 적어둔 일기장이 있었습니다. 거기엔 이런 글귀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떠나고 나서 나는 늘 짐이 된 기분이다. 어머니마저 나를 외면하게 되면 나 정말 끝일지도 모른다. 아이들을 지켜주고 싶은데 점점 자신이 없다. 순애 씨는 일기를 읽으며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아들이 짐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든 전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며느리의 마음도 이해가 되었습니다. 며칠 뒤 순애 씨는 결심을 했습니다. 장롱에서 본 모든 사실을 가족 앞에 꺼내놓기로 말이죠. 저녁 식탁에서 순애 씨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민수야, 지연아, 내가 너희 장롱 속에서 뭘 봤는지 안다. 숨기지 말아라. 순간 식탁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푹 숙였고 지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순애 씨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너희들 힘든 거 이제야 알았다. 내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너희를 돕겠다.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라. 아이들만큼은 절대 상처받게 하지 말아라. 그날 이후 가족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민수는 어머니의 도움을 받으며 채무 조정을 시작했고 지연은 이혼을 보류했습니다. 아이들도 여전히 할머니 품에 안겨 웃음을 지었습니다. 순애 씨는 장롱 속 비밀을 발견한 날을 잊지 못합니다. 그날 이후 이 가족은 진짜 대화를 시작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때로는 우리가 외면하려던 진실이 오히려 가족을 다시 붙잡아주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가족이란 결국 서로의 무게를 함께 짊어지는 존재이니까요.